이 장인의 흔적, 이곳에서 나의 아이템은 탄생할 수 있을 것인가? 가자! 자, 무기부터 슛! 와, 뭐야! 전설이야! 경이! 오늘 옷 뭐야? 이거 경이도 진짜 좋잖아! 일단은 받아주고. 아, 이거 뭐야? 무기에서 나와버렸네. 마지막에 나와서 심지어. 아, 나 도파민 좀 터진다. 야, 도파민 터진다. 나 어지럽다. 자, 방어구. 여기서도 설마? 그러면은 항아리깡 9개 깔까 하나씩 깔까? 오늘 9개 까기 다 실패했거든요. 저번 주에는 9개 까기로 먹었는데 제가? 근데 솔직히 9개 까기가 맞잖아. 형들 인간적으로. 한 개씩 까서 먹어본 적이 없어 나는. 수리 수리 마수리 제발 간다. 나와이. 웃어? 웃기냐고 이 새끼들아. 웃겨! 일단은 뭐 그래도 뭐 무기 하나 먹긴 했잖아요. 아쉽지만. 그러면은 저거 해야겠다. 합성쇼 해야 되겠죠? 가자. 터뜨리러 가보자. 일단은 보자. 장신구, 방어구, 무기. 무기부터 터뜨리겠습니다. 무기는 안 나오길 바라기 때문에. 무기 너무 많아 지금. 그냥 터뜨려! 터질 거 알고서 그냥 누르는 거야! 자, 두 번 털었고 세 번! 야! 아, 왜 무기 전설만 나와요? 이게 뭔데? 맞으면은 세지는 거야? 카카로트예요? 무기 터트려보고 한 번 남았죠? 일단 터져. 터지고 그 다음에 악세로 갈게요. 질주해! 가이! 빠이! 어? 전설룬! 증폭 뭐죠? 어? 마법사다! 마법사 해야겠다. 2tier 룬이라고? 별로 안 좋네 그러면. 가자. 가자. 가자! 한 번만 더요! 이빠! 와, 뭐야! 서약이다! 아, 나 서약 있는데, 씨발! 아! 바꾸지 말걸!
나중에 저거 어떻게 사용처가 있지 않을까요? 아예 없을까요? 서약, 서약, 서약을 합해서 오지는 서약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요? 아, 이러면 방어구 안 쓸 것 같은데. 나 지금 전설 존나 많이 먹었어요, 이번 주에. 하나, 둘, 셋, 넷, 5개 먹었어. 5개나 먹었는데 여기서 솔직히 욕심이잖아, 이거. 나도 알아, 욕심인 거. 근데 좀 뿌려보면 안 될까? 안 돼? 한 번만 뿌려봐! 기회는 단 2번. 제발! 마지막. 아니다. 이거 실패하면 한 번 더 있어. 하지만 마지막이라고 생각해. 방호에 들어가서 안정을 꾀하는 나와라! 에픽 눌렀다는 셈 치고 가자! 제발! 아, 방어구는 안 나왔네요. 아쉽습니다. 근데 사실 아쉽긴 한데 너무 욕심부리면 또 그래요. 어쨌든 다른 분들은 못 먹은 사람도 있는데 난 지금 개 많이 먹었잖아. 나는 개 많이 먹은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부리는 건 사실 응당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. 아, 전설 너무 많이 먹었다, 이번 주에.